그 이삼호 회장님 인사말 전에 오늘 참석하신 회원님들부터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먼저, 제일 먼저 우리 열두를 대표하는 우리 이삼호 회장님과 부인 회원님 소개하겠습니다.
사모님 일어나세요.
네, 박, 박수 씨. 자, 그 다음에 최, 최창락 우리 회원과 우리 부인 회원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어서라고?
네, 얼굴 누가, 누가 헷갈려서 잘 몰라.
얼굴이 좋아지셨네.
저희 안 식구입니다. 저희 안 식구.
자, 다음 우리 심재민 회원과 부인 회원을 소개하겠습니다.
가만히 보니까 신부님만 얼굴 모르지 다른 사람.
다음 우리 소익선 회원과 부인 회원 소개하겠습니다.
김 김혜진 씨?
앉지 마세요.
다음 우리 양창기 회원과 부인 회원을 소개하겠습니다. 다음 우리 김노열 회원과 부인 회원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다음 권혁태 회원과 부인 회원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먼 데서 오셨다. 먼 데서.
제일 먼 데서 왔어.
빠지신 분 없죠? 자, 삼층 오장입니다. 예.
오세요.
어, 제가 오늘 봄이 아침에 아주